던 것을 안다. 내 모든 걸 주어도 아깝지 않은 아들아. 내가 네 곁을 지키지 못하는 어느 날에 내가 눈을 감아도 스스로를 탓하지 말아라. 행복했던 기억만을 간직한 채로 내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어미를 기쁜 마음으로 배웅해 주거라. 나의 아들로 태어나 주어 정말로 고맙다. 남들은 아들밖에 모르는 바보라고 손가락질하지만 나는 다시 태어나도 너의 어미로 태어나고 싶다. 또다시 병들고 너와 헤어지게 되더라도 일평생 너를 사랑하며 그렇게 살고 싶다. 너는 나의 유일한 기쁨이고 사랑이었다. 떠나는 발걸음 무겁지 않도록 이곳에서 내내 행복하길 바란다. 고맙다 아들아. 자신의 인생보다는 아들의 인생을 위해서 살았던 신씨 할머니 자식만을 위해 헌신한 그녀를 보고 손가락질하는 이도 있었겠지만 신씨 할머니는 또다시 태어나도 같은 선택을 할 것이라 생각하였다오. 자식에게 퍼부은 사랑이 되돌아오지 않는다고. 이미 준 사랑을 다시 거두어드리겠소. 아들은 뒤늦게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는다 하여도 이미 늦은 것이고 나중에 자신의 자식이 커봐야 땅을 치 후회할 것이요. 많은 이들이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지 말아라, 헌신하지 말아라 쉽게들 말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쉽겠어. 내 자식을 위하지 말라는 말을 어떻게 쉽게 실천할 수 있겠어. 하지만 자신의 인생 한번 제대로 살아보지 못한 신씨 할머니가 딱하다는 것은 알겠소. 누군가의 어머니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인간이지 않소. 가끔은 스스로를 위해 살아보시구려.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만큼 자신의 행복을 위하는 일도 해보시구려. 나는 나이 들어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싶소. 부디 그대들도 그러하길 바라오. 여기까지가 신씨 할머니의 이야기였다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또 있다오. 바로 신씨 할머니처럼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치신 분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이오. 어쩌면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그대들 중에도 신씨 할머니와 비슷한 삶을 사신 분들이 계실 것이오. 해방 전후로 태어나신 그 세대 분들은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다오. 전쟁을 겪고 가난을 겪고 그 와중에도 자식들 교육시키고 먹이고 입히느라 자신의 삶은 뒷전이었을 것이오.
그렇게 키운 자식들이 이제는 50대, 60대가 되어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 자식들은 부모님께서 얼마나 희생하셨는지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을까요? 신씨 할머니의 아들처럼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오히려 부담스러워하는 자식들도 있을 것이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야 그 사랑의 크기를 깨닫고 후회하는 자식들도 있을 것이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오. 살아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건넸어야 했는데 말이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신씨 할머니 같은 부모님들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나 이해한다오 하지만 그 사랑이 자신의 삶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오. 자식도 소중하지만 자신의 인생도 소중하다오. 요즘 시대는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오. 100세 시대라고들 하지 않소. 자식이 독립한 후에도 20년, 30년을 더 살아야 한다오. 그 긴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자식에게만 의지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자신만의 삶을 찾아 행복하게 살 것인가? 신씨 할머니는 취미 하나 없이 오로지 가족만을 위해 살았다오. 그래서 혼자 남겨졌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오. 친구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그저 집안일만 하며 시간을 보냈다오. 이것이 과연 행복한 노년이라 할 수 있겠소. 그래서 나는 권하고 싶소. 아직 늦지 않았으니 자신만의 삶을 찾아보시라고. 취미를 가져보시고 친구를 만나보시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워보시라고. 자식에게 주는 사랑만큼 자신에게도 사랑을 주시라고. 물론 쉽지 않을 것이요. 평생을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분들이 갑자기 자신을 위해 산다는 것이 어색하고 어려울 것이요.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시오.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보시고 가고 싶었던 곳에 가보시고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시오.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당당하게 말하시오. 나도 내 인생이 있다고. 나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고. 물론 자식들이 처음에는 의아해할 수도 있을 것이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해할 것이오. 오히려 부모님이 자신의 삶을 즐기시는 모습을 보며 안심할 수도 있을 것이오. 신씨 할머니의 편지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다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너의 어미로 태어나고 싶다.
얼마나 애틋한 마음인가. 하지만 나는 묻고 싶소. 정말로 다시 태어나도 똑같은 삶을 살고 싶으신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로지 자식만을 위해 사는 삶을 다시 살고 싶으신가? 아마도 신씨 할머니도 마음 한구석에는 아쉬움이 있었을 것이오. 한 번쯤은 자신을 위해 살아보고 싶었을 것이오. 하지만 그 시대에는 그것이 허락되지 않았다오. 여자가 자신을 위해 산다는 것은 이기적인 것으로 여겨졌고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 미덕이었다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오. 이제는 부모도 한 인간으로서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모두가 인정한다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오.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행복한 부모가 자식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오. 또한 자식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 있다오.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오. 그분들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셨는지 생각해 보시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찾아뵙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시오. 신씨 할머니의 아들은 4년 동안 어머니를 거의 찾아뵙지 않았다오. 바쁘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그렇게 시간을 보냈다오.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야 후회했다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다오. 여러분은 그런 후회를 하지 마시오. 살아계실 때 효도하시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된다오. 전화 한 통, 안부 인사 한마디, 가끔 찾아뵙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은 행복해하실 것이오. 그리고 부모님이 요양원에 계신다면 더욱 자주 찾아뵈시오. 신씨 할머니처럼 면회를 기다리다 지쳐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하시오. 요양원은 가족이 버린 곳이 아니라오. 부득이한 사정으로 모시게 된 것이라면 더욱 자주 찾아뵙고 관심을 가져야 한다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오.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좋지만 자신도 사랑하시오. 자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만큼 자신의 행복도 소중히 여기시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된다오. 아니 살아야 한다오. 신씨 할머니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교훈이 되기를 바란다오. 부모와 자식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각자의 삶을 살아가되 따뜻한 정은 잃지 않기를 바란다오.
나이가 들어서도 행복할 수 있다오. 아니, 나이가 들어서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오. 젊은 시절에는 너무 바빠서 놓쳤던 것들을 이제는 천천히 즐길 수 있지 않겠소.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오. 아직 늦지 않았다오. 부디 모든 이들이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란다오. 그것이 진정한 삶이 아니겠소. 자식도 소중하고 가족도 소중하지만 결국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라오. 그것을 잊지 마시오.